아까 보신 더 파크사이드 서울 여기 건너편 저기 오토김밥 있는 데 있죠? 저기 구역이 그 아까 5개 구역 중에 해제된 정비구역 있다 그랬잖아요. 한남뉴타운 1구역입니다. 저기는 2017년도에 정비구역 해제됐어요. 근데 아까 오시면서 봤지만 이태원역 6호선하고도 가깝죠. 그리고 이태원 세계음식거리도 가깝고 여기 지금 올라오신 길이 앤틱 가구거리거든요. 그리고 키농길 같이 해갖고 상권이 굉장히 많이 발달이 돼 있는데 여기 왜 해제가 됐냐면 여기 건물주의 큰 건물주들이 반대 많이 했다 그래요. 그래서 아마 해제가 된 것 같고 작년에 신통 통합기획에서 신청했는데 탈락됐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재신청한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에요. 건축 허가가 제한이 되는 구역이고 여기 투자하시려면. 근데 지금 1, 2, 3, 4, 5구역 중에 제일 가격은 저렴해요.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하겠다. 근데 여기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어떤 분이냐면 어차피 다 될 거 아니야? 결국은? 나 기다리지. 이런 사람들이 다른 구역에 비해서 좀 저렴해서 들어가시는 거고. 근데 여기가 1구역이 이태원역 역세권이기도 하지만 아까 얘기했던 더파크사이드 바로 앞이고 크라운 호텔 부지하고도 가깝고 용산공원하고도 가까워서 모든 용산의 개발의 수혜를 한 몸에 받을 수 있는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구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으로 올라가실게요. 우측으로.